정말 유치한 것 같아. 내가 하는 모든 얘기가 누굴 좋아한다는 내 이유가 그런 이유가 어딨겠어. 그저 너 눈에 누가 맘에 들면 그냥 맘에 드는 건지. 나는 날아 날아올라 그대와 함께 있을 때면 Alright 연애하는.
인생이라는 아름다운 여행을 이웃과 함께 더욱 가치 있게 채워가는 오늘의 기부스타는요, 어, 아름다운 음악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일명 고막부인으로 불리는 분입니다. 과연 어떤 분일지 바로 모셔볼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과학계에는 퀴리 부인이 있고요.
예.
가요계에는 고막 부인이 있습니다. 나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Listen to me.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나 오늘 집에 안 갈래.
샤워를 하고 나왔을 때 화장 안 하고 네.
아.
딱 어떤 깨끗한 그런 모습.
고막부인이요?
저도 마음은 고막 여친이고 싶은데 이제는 결혼을 하고 아이의 엄마인지라 팬분들께서 고막 부인이라고 애칭을 지어주셨어요.
아, 아, 네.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네. <laughs>
특히나 엄마들에게 이제 희망의 아이콘이 되셨다고 들었어요.
요즘에 이제 아이와 함께 키즈 카페나 문화센터를 가면 우리 엄마들이 너무 많이 알아봐주고 언니 너무 멋져요. 이렇게 아이 낳고 다시 멋지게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고 너무 큰 그 꿈과 희망을 다시 얻고 있다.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어떤 책임감을 가지고 엄마를 대표해서 열심히 날아다니고 <laughs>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신곡까지 나왔어요.
봄별꽃이라는 노래예요.
봄별꽃?
네네.
예.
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했고 또 우리 멜로망스의 정동환 씨, 피아노 치는 동환 씨와 함께 작업을 했거든요.
음, 어. 네네네네. 어.
우리 마음에 항상 따뜻한 봄이었으면 좋겠다.
아, 봄이.
우리 존재 자체만으로도 너무 귀하고 소중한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따뜻한 봄이고 반짝이는 별이고 활짝 피어날 꽃이다.
예.
그러니까 우리 모두 힘내자. 약간 이런 의미거든요.
원래 나비 씨 하면 이별곡들이 많잖아요.
네, 사실 슬픈 노래들 많이 불러왔는데 제가 약간 아이를 낳고 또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가사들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가끔 네가 웃었으면 좋겠어.
햇살처럼 따사로운 너는 봄이야.
자, 이제 가방을 갖고 오셨는데 여기에 담겨있는 나비 씨의 인생 한번 우리가 슬쩍 슬쩍 어, 엿보겠습니다.
네. <laughs>
자, 이제 가방 열어주실까요? 어, 여기 잡고 이렇게 짜자잔 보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이 사진 언제 찍은 거예요?
어, 이게 최근에 이제 그 신곡 봄별꽃 뮤직비디오 찍는 날, 예, 담았던 사진이에요.
예, 봄별꽃. 어허. 어쩐지 이제 봄 햇살 같고 어, 나비 씨의 인생이 담긴 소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역시 이거군요.
네. 어, 나오네요.
자,
<laughs> 여기서 제가 누군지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아, 어,
<laughs> 저도 못 찾겠어요, 지금.
이거 같은데요?
야, 이거는 우리 그 소연 씨예요. 가야지의 소연 씨.
제일 이쁜 것 같아서 내가 골랐어.
제일 예뻐.
<laughs> 예.
소연 씨고 제가 바로 그 옆에 있는. <laughs> 아니, 우리 구준엽 오빠가 이렇게 또 멋지게 약간 그려줬는데, 근데 너무 재밌게 잘 표현을 해주셔서, 네.
예. 예.
인생을 살면서 행복했던 날들이 많았지만 또 가장 최근에 저한테 새롭게 찾아온 또 다른 기회, 새로운 출발, 약간 다시 찾아온 봄 같은 시간이었거든요.
음, 네.
저도 마찬가지로 아이 낳고 이렇게 육아하면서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애 엄마를 누가 다시 찾아줄까? 나 노래 부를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사실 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너무 또 감사하게 이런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또 멤버가 되면서 또 다시 예전처럼 노래도 부르면서 예, 좋은 친구들도 사귀고 너무 좋은, 예, 감사한 기회였던 것 같아서 예, 이천이십이 년 봄 너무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음. 아, 그럼요.
네.
그동안 오랫동안 솔로로 활동하시다가 그룹 활동을 한다.
네.
이거 좀 다른 얘기거든요.
예, 많이 다르더라고요.
좀 쉽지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사실 혼자 하면서 항상 이런 팀 활동에 대한 로망이 있었어요.
음.
근데 진짜 확실히 팀 멤버들이 같이 있으니까 무대 올라가기 전에 덜 떨리더라고요. 긴장도 덜 되고 너무 든든하고.
네. 그리고 노래도 십이분의 일만 부르면 되니까.
네네. <laughs>
<laughs> 저도 옛날에 주식회사라는 그룹 해봐서 압니다. <laughs> 어, 그럼요, 그럼요.
한 소절 부르고 쉴 수가 있잖아요. 예, 편해요.
자, 이번에 나비 씨가 꼽은 인생의 두 번째 소중한 의미 보겠습니다.
네.
어, 이거는 진짜, 자, Family picture.
<laughs> 아.
<laughs> 가족 사진이에요.
<laughs>
예, 이분이 남편 되시고, 이분이,
저희 남편 조이, 저희 아들 이준이. <laughs> 저도 너무 이제 어렸을 때 데뷔를 하고 너무 어려운 세상이잖아, 이 바닥이. <laughs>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가서 부딪히고 저기 가서 부딪히고 멘탈이 많이 흔들릴 때도 있었고 정서적으로 불안한 그런 시기도 있었고 참 여러 가지 방황도 하고 그랬는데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정을 꾸리고 또 예쁜 아이를 이렇게 출산을 하고 키우면서 정말 많이 배우고 있고요. 진짜 마음의 평화와 <laughs> 안정을 찾고 진짜 어, 사람이 달라졌어요. 제가 달라졌습니다.
오.
네. 세상이 다르게 보여요. 모든 게 아름답게 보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또 이제 세상의 다른 아이들한테도 시선이 자연스럽게 가더라고요.
맞아요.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네.
내 아이, 그 다음에 다른 아이까지.
맞아요.
예.
네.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하고 정말 우리가 건강하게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 온기를 나누면서 살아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음.
정말.
네.
아, 그래서 진짜 저의 어떤 도움이 필요한 곳에는 도움이 되는 귀한 존재가 되고 싶어요. 예, 그렇게 좀 사람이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오늘 나가는 이 방송을 꼭 기억해 주셨다가 아이가 사춘기 왔을 때 한 번씩 보시면은, 아, 내가 옛날에 잘했구나 <laughs> 하면서 마음을, 마음을 다잡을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다시 보기 하겠습니다. 네.
<laughs> 나비 씨가 좋은 음악으로 사람들에게 위로를 전하고 있지만 그동안 오랫동안 중증 장애인을 위한 요양시설에서 봉사를 실천해오고 있다는 소식을 저희가 접했습니다.
네.
네.
사실 뭐 이게 엄청 큰 이야기는 아니지만, 네.
아, 크고 작은 거는 없어요. 봉사하는데.
<laughs> 네.
예.
이게 처음에 어떻게 시작이 된 거냐면, 어, 한 꽤 오래전에 제가 엄마를 모시고 태국 여행을 간 적이 있었어요.
음. 예.
근데 그곳에서 어떤 한국 다른 이제 여행자분들을 만났는데 이런 봉사를 하시는 분들이시더라고요.
예. 그렇죠. 오.
어, 그러면 이분들 계신 곳에 내가 한번 가서 뭔가를 하면 좋겠다, 예, 싶더라고요.
음. 아, 그러셨군요. 예.
이제 말씀을 드렸더니 너무 좋아해 주시고 또 우리 그 중증장애인 분들이 굉장히 흥이 많고 음악을 너무 좋아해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중증장애인들이 얼굴 표정 같은 데서 그냥 다 느낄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와서 노래 불러주면 너무 좋아해 주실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저희 이제 노래하는 후배들, 대학교 후배들, 그 친구들 다 이렇게 모아가지고 같이 공연도 하고 그 기부금을 모아서 또 전달도 하고 또 직접 그곳에 가서 중증장애인분들 앞에서 같이 공연도 하고 이제 그런 어떤 <laughs> 작은 것부터 어, 실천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전달도 하고. 어. 아, 그뿐만이 아니라 미혼모나 아이들을 위한 나눔도 꾸준히 관심을 갖고 계시다는.
네네. 베이비박스로 그런 이야기를 이제 듣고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그 아이들을 이제 보호해주고 있는 시설들이 있는데 거기서도 여러 가지로 생필품부터 기저귀부터 옷가지들부터 정말 많이 필요하거든요.
네, 네.
또 저도 아이 키우면서 실질적으로 느꼈던 게 기저귀 값이 정말 <laughs> 만만치 않아요.
장난이 아닙니다. 장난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예, 기저귀 물품 같은 것들을 좀 이렇게 저도 지원을 하고 가서 인사도 드리고 예, 그렇게 했, 했는데
예.
매일 말할래 너를 사랑한다고 참아왔던
그래서 정말 그 제가 요즘 느끼고 있는 감정을 진심으로 여러분들께 좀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노래 가사에도 이렇게 가사를 쓰게 됐고, 너는 항상 따뜻한 봄이다.
아, 어, 어떤 가사가?
그리고 반짝이는 별이다. <laughs> 활짝 피어날 꽃이야. 이런, 네, 별, 꽃.
그래서 봄, 별, 꽃.
떨군 고개가 많이 무거워 보여. 어떤 생각에 잠겨 많이 힘든지 헝클어진 모습과 잠도 못 자 초점 없는 눈동자. 하늘은 밝은데 어깨는 굽어가 표정은 잃어가고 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어도 가끔 네가 웃었으면 좋겠어. 햇살처럼 따사로운 너는 봄이야. 밤하늘에 반짝 빛을 내는 별이야. 누구보다 아름다운 가장 소중한 너란 걸 하얀 꽃이 피울 거란 걸. Yeah, yeah. Oh, oh, oh. 사실 나도 말해 요즘 정말 많이 지쳐. 하루가 어떻게 지나가는지 온전히 내 시간을 가져본 게.